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오늘도 즐거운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산을 천천히 오르면서 한번 무엇이 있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겨울은 진짜 한파주의보가 엄청 오래 가네요. 영하 10도까지 떨어지는 날씨가 지금 거의 한 2주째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, 이번 겨울은 아주 추위가 굉장히 심합니다. 그렇지만은 아무리 날씨가 추워도 산에 오르고 싶은 이 욕구는 어떻게 자제가 안 되네요. <laughs> 이 산에 중독되면 이렇습니다. 중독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섭습니다. 제가 말하자면 담배에 중독이 돼 있었는데, 담배를 지금 이제 끊은 지 11일째 되고 있습니다. 그동안 고비도 좀 겪었지만은 잘 참고 견디면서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. 이번 참에 완전히 그냥 끊어버리려고 작정을 하고 있습니다. 산을 천천히 오르면서 무엇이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곳은 짐승들의 잠자리였던 것 같습니다. 여기 잠자리, 여기도, 여기도, 여기도. 야, 여기는, 여기, 어우, 여기는 맨 짐승들의 잠자리였네요. 야, 여기 명당자리인가 보다. 저곳에는 뭔가가 있네요. 뭘까요? 제가 보기에는 영지버섯 같습니다. 맞아. 영지버섯. 어우, 대궁도 굵고 아주 좋네요. <laughs> 그런데 철 지났어. 아, 야, 대궁이 엄청 굵은 게 좋은데 너무 철이 지났습니다. 철 지난 영지. 이곳에 허연 게 보여가지고 왔습니다. <laughs> 혹시나 하고 왔는데 역시나 아니네요. 헤헤이, 이곳에도 영지버섯이 이렇게 있네요. 아이고야, 이거 완전히 쓰러진 나무에 영지버섯이 아주 제대로 달리고 있었네.
오, 여기 많이 붙었구나. 여기도 두 개나 더 있었네. <laughs> 철 지났어. 먼 곳에서 이것을 보고 왔는데, 이게 버섯처럼 보여서 왔는데, 이게 상황버섯이 붙어 있네요. <laughs> 상황버섯이 붙어 있습니다. 아직 좀 어리네요. 여기도 지금 크고 있는 거고. 오늘은 이 산에서 제가 몇 시간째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무것도 버섯은 발견을 못했습니다. 하지만 이 산은 저에게 건강을 주고 힐링도 시켜주고 저랑 오늘 한낮으로 놀아줬네요. 그래서 큰 선물을 받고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